안녕하세요. 쩡아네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점보 라면 있잖아요. 점보 라면을 한번 먹어볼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진짜 엄청 커요. 엄청. 제가 지난번에 이거 사려고 했는데 못 샀거든. 없어가지고요. 근데 저희 아들 친구가 이거를 선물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먹게 됐답니다. 사이즈가 진짜 이렇게 커요. 다 가려져요. 짠. 짠. 이렇게 사이즈 엄청 크죠. 그리고 칼로리가 3269 칼로리예요. 와, 칼로리가 진짜 아주 장난 아니죠. 그리고 이게 한 8인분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혼자 먹기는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 아들이랑 한번 둘이 먹을 건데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 둘이 한번 먹어볼게요. 점보 도시락 라면을 먹어볼게요.
자, 그럼 점보 도시락 라면 오픈해볼게요.
짠! 오, <gasps> 스프 봐! 와, 얼굴도 가려져. 스프 엄청 커. 사이즈가 진짜 엄청 크네요. 스프 이거 뜯어볼게요. 스프도. 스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스프가. 그리고 라면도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8개가 들어있습니다. 8인분.
엄청나네, 엄청나. 이렇게 생겼어요. 오, 그리고 뚜껑은 식판같이 생겼네, 식판. 뚜껑이 식판처럼 밥, 국, 반찬 이렇게 식판처럼 돼 있어, 식판처럼. 자, 그러면 스프도 한번 뜯어볼게요. 건더기 이거 야채 이거 두 개 이렇게 들어있고요, 두 개. 정말 스프가 양이 어마어마하네. 엄청나게 많네. 그 다음에 스프가 들어갑니다. 스프 슝. 오. 재훈아, 물 좀 넣어줄래 이거?
자, 물을 부어주세요. 물도 엄청 많이 끓였어. 여기 선 있지, 여기. 여기 선까지만 부어줘. 부어. 그냥 넓어서 상관없어. 천천히, 천천히. 다 넣어야 될 거야, 아마. 엄마 물을 엄마 사이즈 맞췄거든.
모자란.
와, 좀 그래도 모자라다. 와. 됐어. 와, 물 진짜 많이 들어가네.
먹자 이제.
아, 좀 더 있어야 돼. 조금 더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죠. 먹고 싶어도 참아야 해요.
냄새는 괜찮다.
성공할 수 있을까, 둘이서? 한번 맛깔나게 먹어봐야 되겠네. 자, 다 익었습니다. 다 익었습니다. 짠. 밑에랑 둘이 자리를 바꿔야 되겠다, 이렇게.
어.
오, 벌써 밑에 익었다. 먹어야겠는데? 밑에 있는, 오. 양 진짜 많네.
바로 먹어?
먹어도 되지. 썸네일도 한번 하고. 어이, 뜨거라. 음에 음에 뜨거. 튀었네, 튀었어. 짠. 성공할 수 있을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익었어?
위에, 밑에 아까 있는 거는 익었을 것 같아. 와, 양이 진짜 <laughs> 엄청나다 진짜. 먹어 니도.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일반 라면하고 똑같네. 점보라면 작은 거랑 맛은.
안 먹어봤잖아.
먹어봤어. 근데 오래됐지. 열무김치랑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데?
음,
이게 익은 데는 익고 안 익은 데는 안 익었어. 그치?
음,
맛이 어때?
맛있네.
맛있지?
아, 열무김치가 맛있다.
와. 자, 한번 크게 한 입 먹어볼게요. 이렇게. 우. 크게 한 입 먹어볼게요.
마이크 왜 안 했어?
아, 마이크 안 했어. 그냥 까먹었어. 할 걸 그랬네. 금방 퍼지겠다. 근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음, 이빠이 퍼야지. 많이.
많이 퍼.
이렇게.
오. 그래서 앞으로 당겨.
와, 다 못 먹겠는데?
응?
다 못 먹겠어.
그러니까 이거 혼자서도 다 먹는 사람 있더라고. 와. 지금 엄마 지금 많이 먹었는데 면이 계속 분 것 같아.
남기면 안 돼.
다 먹어야 돼?
음.
아니, 라면이 계속 불어나는 것 같아.
엄마가 찔끔찔끔 가져간.
많이 먹었어.
그래?
그럼 더 많이 먹을까? 이만큼.
그치?
와, 썸네일 하나 잡아야 되겠다. 와. 아니, 이렇게 많이 덜었는데도 봐봐. 똑같아. <laughs> 똑같아. 먹고 나면 또 채워져. 무슨 라면이 이렇게
이렇게.
많이 먹어.
슬슬 배부른데? 엄마 벌써 배부른 것 같은데?
어.
그치?
<laughs>
와, 양 진짜 많다. 나는 둘이면 될 줄 알았는데 다 먹을 줄 알았어.
그러니까. 아니, 이거를 이렇게 큰 걸 왜 사줘가지고 이거를 지금, 와, 한 4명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 일반 사람들은 한 이거 4명이서 먹어도 될 것 같아, 충분히. 아빠랑 서희랑 다 한 끼를 먹었어야 됐네.
내가 김치 이런 것도 넣어서 먹어볼 걸. 왜?
김치를 여기다 넣는다고?
어.
왜?
그러니까 라면 물 붓기 전에 김치 넣어가지고 같이.
먹는다고?
음.
양이 지금 너무 많았고 더 많아질까봐 엄마가 아무것도 안 넣은 거야. 그냥 그대로.
와, 진짜 많긴 하다.
이렇게 먹었는데도 안 줄어, 안 줄어. 배부른데 엄마? <laughs> 큰일 났네.
나도 배불러.
한 국자만 더 먹을까?
먹어봐. 와, 진짜 많다. 근데 못 먹겠다.
와, 너무 많은데. 엄마 그때 옥상에서 두 봉지는 먹었거든?
음.
지금 두 봉지는 먹은 것 같아.
나 라면 세 봉지까지는 먹거든?
응, 응, 응.
먹어봤거든? 세 봉지까지는? 먹은 것 같은데.
참 먹기 힘드네.
어우, 많이도 남았다.
안 줄어. 4명이서 먹을 때나 이거 사서 드시고, 일반 사람들은 이거 드시면 안 돼요, 안 돼. 그냥 일반 라면 조그만 거 있잖아요. 그거 사가지고 먹는 게 최고일 것 같아요. 와, 너무 많다, 양이. 자꾸만 불어나요. 배불러?
와, 더는 못 먹겠어, 진짜. 이게 마지막이야, 나.
엄마도 그래.
아, 못 먹겠어. 와.
절반 먹은 것 같아, 절반 둘이서. 절반은 먹었지?
반은 먹지 않았을까?
응. 와, 너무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
아, 못 먹어, 못 먹어. 더 먹다가는 저희 화장실 가야 될 것 같아.
와, 이렇게 지금 절반은 먹었거든요. 더 이상은 못 먹겠어요. 절반은 먹었는데, 아니 라면이 어떻게 먹어도 먹어도 자꾸만 늘어나네요. 먹으면서 이 라면이 막 확 불어요, 불어. 그래서 일반 라면 있잖아요, 조그만 거. 그거를 먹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와, 더 이상 못 먹겠네요. 둘이서 먹는 거는 실패네, 실패. 죄송합니다. <laughs> 다음부터는 안 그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안녕.